주의 나라 주의 영광 이 땅에 임하소서. 모든 영광 모든
우리 시간 다 같이 가능하시면 그 자리에 일어나셔서 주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. 우리의 마음의 고백 또 삶의 고백을 닮아 주님 앞에 사랑의 고백을 드리며 나아가기 원합니다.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. 예수 사랑합니다. 예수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. 예수 사랑합니다.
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연약한 것을 아셨던 모양입니다. 제자들이 얼마나 연약한 사람이라는 것을 아셨던 모양입니다. 왜냐하면 이제 곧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달려 죽으실 거거든요. 그리고 그들과 함께 있지, 더 이상 함께 있지 못하실 거거든요. 그러니 눈에 보이지 않으면 또 제자들 얼마나 방황하겠습니까? 얼마나 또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겁니까? 지금까지는 예수님이 눈에 보이니 나와 함께 하시는 게 분명하게 아니, 그 믿음, 보는 믿음으로라도 그리스도인답게 살았다 해도 이제 예수님이 눈에 보이시지 않으면 그들 다시 또 예전으로 돌아갈 게 뻔하니까, 그래서 주님께서는 아예 본인의 살과 피를 그들에게 주셔서 그들이 그것을 먹고 그 안에 간직함으로 말미암아 실질적으로 physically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느끼게 하시는 겁니다. 예수님의 누가 크냐 병을 치유하기 위한 두 번째 방법은 그분은 직접 그의 살과 피를 주시는 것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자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심을 기억하게 하셨습니다. 너희 안에 있는 것들 제발 다른 것으로 가득 채우지 말아라. 세상 욕심으로 가득 채우지 말고 너희가 지금 먹은 내 살과 피로 가득 채워라. 불쑥불쑥 내 안에 감추어 두어서 올라오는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것으로 내 안에 있는 그것 여전히 남겨두지 말고 너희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시니 걱정할 필요 없다. 실망할 필요 없다. 염려할 필요 없다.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. 제발 누가 크냐 갖고 싸우지 말고 서로 사랑해라. 그래야 내 제자다. 여러분, 여기 서로 사랑해라는 단순히 이제 그만 싸우고 서로 친하게 지내, 이 이야기가 아닙니다. 이 정도 수준이 아닙니다. 최소한 우리에게 서로 사랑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의 음성은 친구들과 친하게 지내라, 이 정도로 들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. 우리 안에 일평생 싸우고 있는 그 문제들을 향하여 예수님께서는 선포하시는 말씀입니다. 나이가 들었는데도 여전히 나를 괴롭히고 있는 그 아픔들을 향하여 내가 정해놓은 혹은 사회가 정해놓은 목표와 목적으로 힘들어하고 있는 나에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며 자유를 선포해 주시는 겁니다. 얘들아, 너 스스로를 사랑해라. 너의 가진 모습을 사랑해라. 너의 가족을 사랑해라. 너의 과거를 사랑해라. 너의 직업을 사랑해라. 서로 사랑해라.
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. 주님을 더 원합니다.
우리의 고백을 받으실 주님 앞에 믿음의 박수로 올려드리며 나아가겠습니다. 아멘, 아멘.